저는 그 시절에 하고 싶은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질르는 스타일이구만.
<laughs> 사실 어, 말씀드리면 험한 일이 많습니다.
험한 일 하시는 분이다 이게보다도 아, 상당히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신 분이다.
음, 여러 사람들이 생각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좀 더 창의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
아. 소통으로 대안을 만들어가는 소통과 대안 장성철 티비 장성철입니다. 장성철 티비에서는 계속해서 제주 청년들의 삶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나누면서 또 그 속에서 작은 대안이라도 만들어내는 방향으로 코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 청년들의 삶의 이야기, 오늘은 젊은 청년 목수를 모셨습니다. 궁금하시죠, 갑자기? 네, 마크 퍼니처라고 하는 가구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손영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제가 집이 곽지거든요. 밥거리를 지을 때 목수 하시는 분들이 와서 일하는 걸 많이 본 적이 있어요.
음,
그 당시에는 목수하면 전문직인 것보다는 약간 험한 일을 하시는 분이다.
그죠. 험한, 험한 일이죠.
예, 그러, 지금도 그런가?
네.
잘 모르겠는데, 근데 오늘 손 대표님 험한 일 하시는 분이다 이게보다도 아, 상당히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신 분이다.
<laughs> 음, 음,
이런 이미지가 전 지금 오, 오거든요. 어릴 때에 제가 겪었던 목수와 지금 이게 옆에 와 계신 목수님을 보면서 그 인식의 차이를 느끼는데, 목수하면 어떤 이미지로 밖에서 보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사실 어, 말씀드리면 험한 일이 맞습니다. 네, 험한 일이고 저희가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좀 위험해 보이고 저희 부모님도 사실 옆에서 하지 말라 하실 정도로, 네, 저희 와이프도 와서 겁내서 이제 보지 못하는 참 매력이 있는 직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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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예. 그 인스타그램에 보면 공방이라든지 뭐 가구를 만들어서 이렇게 인스타를 하시는 분들 가끔 보거든요.
네네. 음, 네.
되게 창의적이세요. 그리고 좀 뭔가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있고, 예.
음, 어떤 직종이든 전부 다, <laughs> 네.
창의성이 무한대구나, 아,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음, 아무래도 누군가한테 필요로 한 걸 저희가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하는 아이템들을 저희가 제작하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생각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좀 더 창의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
예. 아. 근데 그 호주로 내가 가야 되겠다. 이게 어떤 의사결정이라는 게 인생 살다 보면 제일 어렵거든.
음,
어떤 가장 강력한 동기 혹은 계기, 그게 뭐였어요?
음, 저는 그 시절에 하고 싶은 게 없었습니다.
아,
네, 제 미래를 생각했을 때 뭔가를 좀 찾아야겠다라고 싶어서 호주를 가게 됐고요.
가서 찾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질르는 스타일이구만. <laughs>
<laughs> 도피, 도피입니다.
이거 하여튼 호주로 가는 건 질러놓고 가서 마크가 되고 나중에 퍼니처 붙여서 마크 퍼니처까지 만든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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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직원분들은 우리 손 대표님 말고 몇 분이 더 계십니까?
저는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은 이제 한 두 명, 네, 있습니다.
예. 예. 솔직히 우리 까놓고 얘기해서 연봉 얼마 벌어요? 매출액으로. 뭐 순수익 얘기하면 사람들이 막 달려들어.
매출액으로, 아, <laughs> 한 달에 한 삼천 정도 나옵니다.
이거 힘들어. <laughs> 삼천 정도.
네.
예. 나중에 저 만나면 밥을 항상 사야 되겠다.
네. <laughs>
<laughs> 돌아오셔서 처음부터 창업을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제주도에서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공방이 한 세 군데, 네 군데 정도밖에 제가 알 수 없었어요.
네.
그리고 또 만들고 싶어하는 가구는 정말 원목 가구였는데 없어서 처음에는 제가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네. 네.
인테리어에서도 가구도 많이 만들었고요.
많이 만들고.
네.
어, 어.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다가 우연히 또 이제 가구 공방을 알게 돼서 거기서 한 뭐 이 년 정도 또 일을 하다가 나와서 창업하게 됐죠.
네. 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마크 퍼니처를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하실 수 있어요?
저한테는 그런 좋은 가구를 조금 저렴하게 팔고 싶은 생각이 처음엔 너무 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인테리어적으로 막 그냥 인테리어 자재를 쓴 가구들이 아닌, 또 몇 년 후에 부러지거나 뭐 유해물질이 나온다는 그런 가구가 아닌 정말 좋은 가구들을 좀 저렴하게 팔고 싶은 생각이 처음엔 있었거든요.
야,
근데 네, 자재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네, 가까이 올랐습니다.
아, 자재값 많이 올랐어요? 요새 나가면 안 오른 게 없어요.
그죠?
뭐 해장국도 다 만 원이야.
네, 가구는 저희가 손으로 직접 다 만들고 있습니다.
손으로 만든다는 거와 또 수제가 아닌 것의 차이가 뭐예요?
어, 수제 가구라는 거는 어떠한 정형화되지 않는 거를 저희가 고객에 맞춰서 제작이 되는 거죠.
야, 이거 오늘 완전 중요한 얘기다. 보통 수제 가구 하잖아요.
네네.
뭐 손으로 이렇게 뭐 좀 다듬어서 만든 거다.
아, 네. 물론 마감은 다 손으로 하긴 합니다. 네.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독특한 형태나 이 마감 같은 것도 같은 좀 뭔가 개념을 넣어서 직접 주문 제작을 해서 만드는 그런 가구다, 이렇게 해석하면 맞아요?
음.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한샘이라든지 그 이케아?
네네.
뭐, 네.
제작부터 공정까지, 그러니까 마감까지는 기계로 다 끝나고 조립만 사람 손으로 하게끔 되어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네.
근데 마크 퍼니처는 고객의 의사를 먼저 물어보고 그거를 가구 제작 방향에 반영을 해서 그 맞춤형 그런 가구를 만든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비싸겠다. 보통 맞춤형 하면 비싸잖아. 그럼 고객이 별로 안 올 거 아니에요.
네, 좀 그, 그래도 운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일을 계속, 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손 대표님, 나 솔직히 나 관상은 잘 모르는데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손님들이 그냥 믿을 것 같아.
네. <laughs>
가구를 이렇게 맡겨서 아, 이거 내가 덤탱이 쓰는구나 이런 느낌보다는 특히 이 턱수염 있죠.
네. 음, 네. 네.
네, 턱수염이 되게 강해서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가장 힘든 점,
<laughs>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는 거는 너무나 큰 가격이에요.
모든 사업에서 원가가 오르면 아주 돌아버리지.
근데 가구값은 오르진 않거든요.
못 오르지, 못 오르지.
네. 사실 가구값이 올려도 되는데 또 못 올리는 이유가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월급은 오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같은 월급을 받아도 소비를 해서 내가 얻는 만족도가 높아야 되는데 인플레가 되거나 뭐 물가가 오르면 이게 뭐 월급 올라봐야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물가 관리가 중요한데 갑자기 또 경제로 넘어가네.
네.
<laughs> 목수를 하겠다는 분이 의외로 많지 않아요.
<laughs>
목수가 전문직이라 내가 좀 아주 세련된 목수가 좀 돼보고 싶다 그런 분들 좀 있을 것 같은데.
네. 음. 네, 저희 공방에 찾아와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었고, 저, 뭐 저희 직원도 마찬가지지만 많이 못 버티시죠.
아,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던 일과 현실적인 일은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네.
못 버티는 이유가 뭐예요? 나 못하겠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들은 멋있어요. 일단 저, 제가 생각했을 때 목수란 직업은 멋있어요.
제가 봐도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뭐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고, 저희가 요즘 동영상을 많이 보잖아요.
예.
아, 네, 되게 순식간에 나오는 것 같은데 저희는 식탁을 하나 만들더라도 일주일 이상, 네, 걸리기 때문에 되게 조금 힘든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아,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생략돼 있죠, 영상에는.
예, 예. 그죠. 전달되는 과정에서.
그죠?
예, 예.
그리고 생각들도 그럴 거고요.
본인의 기대나 이거, 이거하고 또 현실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맞습니다. 사실 이 가구 만든다는 건 아주 간단해요. 저희가 샌딩하는 시간은 정말,
지금 전문적인 용어 나왔는데 샌딩이 뭐예요?
아, 샌딩이라면 이 표면을 갈아내는 작업입니다. 네, 샌딩과 마감하는 작업.
아,
뭐 페인트도 바르겠지만 저희는 주로 이제 천연 오일로 마감을 하고 있고요.
아, 아.
그런 공정들은 생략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네, 맞습니다.
절대적 시간이 필요하구나. 예, 예, 예.
그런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빨리 만들어지더라도 일주일입니다. <laughs> 네.
아, 그러면 지금 목수를 나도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스물네 살에 호주 갔을 때처럼 지금 스물네 살 청년 이거 보고 나도 목수를 해보고 싶다, 꼭 하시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네. 음, 네네. 음.
그런 분한테?
어, 제가 제주고에서 네, 교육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센터가 창업이 돼서 제가 거기에서 이제 목공 교육을 맡아서 했었는데, 그 학생한테도 제가 어떤 직업이든 버티는 게 답이다.
예. 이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다 이 수준이 일정 정도 넘어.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재밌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버티는 게 답이다.
그 일이.
예.
저도 이 일이 재밌어서 했고요.
사업으로서의 포부, 비전 같은 게 혹시 있으시면
아, 정말 욕심은, 욕심은 어, 세계적인 전시회 같은 데 전시도 하고 싶고요. 한국에서 정말 큰 회사로 만들고 싶다라는 욕심은 있는데 그런 게 없으면 버티기가 힘든 것 같아요.
오늘 이 장성철 티비 나와서 얘기하다 보니까 좀 얻는 게 있어요?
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
네. 저는 어, 혼자서 일하는 걸 좋아했지만 이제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어떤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 자체를 되게 즐겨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저 혼자보다는 많은 사람이 그리고 함께 일하는 그런, 그리고 또 제주도에서는 제조업이라는 게 사실 살아남기가 힘든데
네. 경쟁업체들이 얼마나 있어요, 제주에?
제가 알기로는 일 년에 두 개씩 망하고 두 개씩 오픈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있구나.
네, 그래도 한 지금 한 삼십 개 업체 정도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원목이라든지 원, 가구의 재료를 구할 때 제주에서는 그런 목재를 구할 수 없을까요?
삼나무 정도, 소나무 정도는 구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어, 나무를 제재를 하면 제재소에서 그 제재를 하고 그거를 한 십 년에서 한 이십 년 정도 건조를 해야 됩니다.
네. 네.
혹은
야, 그 제재소가 그 보통 일이 아니구나.
네, 혹은 인공 건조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 기반을 맞춰진 데가 제주도에는 없어서 글쎄, 수요가 없기 때문에 없지 않을까요?
그거 왜 없어요? 규모의 산업이 안 된다?
네.
아. 어, 마크 퍼니처를 창업해서
창업한 지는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예,
네, 이 나무 일을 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십 년 됐고 이제 맞춤형 가구 시장이 제주에서도 혹은 또 제주를 기반으로 육지 시장에도 진출할 수 있는 어떤 걸 지원을 하거나 서포트를 하면 될지는 제가 좀 연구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대신에 우리 손 대표님은 어, 그런 지원이 왔을 때 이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준비를 좀 잘 해주시고, 예, 저도 개인적으로 관심 갖고 공부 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꼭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한 말씀.
일단 사람마다 좋은 가구라는 거는 기준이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뭐 나쁜 유해 물질이나 이런 건 당연히 없어야 되고 꼭 필요로 하는 그런 가구가 정말 좋은 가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저는 오늘 제일 인상 깊게 남았던 거는 일 년에 두세 개가 쓰러진다. 수제 맞춤형 목가구 업체들이 또 생기기도 하고, 그만큼 창업하신 분들이 이 격렬한 경쟁의 시장에서 자기만의 어떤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다. 이 부분을 저는 되게 크게 다가왔고요. 앞으로 제주도가 경제 성장이 좀 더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수제 목가구 산업이 좋은 산업으로 육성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도 함께 논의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마크퍼니처 손영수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청년 창업가, 청년 사업가 손영수 대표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수염은 앞으로 잘 유지하는 방향으로, 그 만약에 변형을 주게 되면 고민을 많이 하시고.
<laughs>
예전엔 양파 세 개 샀다가 갑자기 만 원 갖고 하나밖에 못 사면 이게 뭐 월급 올라봐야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네.
한 시간 걸리던 게 그 과정이 능, 능숙해지면 십 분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목수를 제가 몰라서.
네.